오늘도 여러분을 위해 놀라운 새로운 기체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2025년형 KF-55 Red Eagle입니다. 이름만 들어도 강렬한 이미지를 주는 이 전투기는 단순히 군용 항공기라기보다는 마치 슈퍼카를 보는 듯한 세련된 디자인과 기술력으로 무장한 차세대 걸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외관부터 성능, 내부 디자인, 그리고 가격까지 세세하게 살펴보며 과연 이 전투기가 어떤 매력을 가지고 있는지 깊이 리뷰해 보겠습니다. 우선 외관을 보시면 첫인상부터 압도적입니다. 흰색으로 도색된 KF-55 레드 이글은 기존의 군용기에서 보기 힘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풍기며 마치 럭셔리 스포츠카를 전시장에 올려놓은 듯한 우아한 곡선과 강렬한 직선의 조화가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전면부는 매끈하게 다듬어진 노즈 디자인과 넓게 펼쳐진 에어 인테이크 덕분에 공기 흐름을 최적화했고, 정면에서 바라볼 때 주는 카리스마는 마치 슈퍼카의 공격적인 프론트 그릴을 보는 것과 흡사합니다. 날개는 매끈하면서도 공력 성능을 고려해 설계되었으며 뒷부분으로 갈수록 곡선과 직선이 교차하는 독특한 스타일을 만들어냅니다. 특히 양쪽 꼬리 날개는 안정성과 스텔스 성능을 동시에 담아내면서 보는 이로 하여금 단번에 이 기체가 미래형이라는 확신을 주죠. 쇼룸에 전시된 흰색 바디는 조명 아래에서 은은한 반사광을 내며 실제보다 더 큰 존재감을 만들어냅니다. 성능 면으로 넘어가면 KF-55 레드 이글은 단순히 아름답기만 한 전투기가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차세대 스텔스 기술이 적용되어 적 레이더에 거의 탐지되지 않고 최신형 쌍발 엔진을 탑재해 압도적인 추진력을 자랑합니다. 시속 2400km에 달하는 최대 속력과 고도 18,000m 이상까지 상승할 수 있는 능력은 단순히 빠른 속도를 넘어 전략적인 우위를 보장해 줍니다. 가속 반응도 매우 뛰어나서 전투 상황에서 즉각적으로 방향을 전환하거나 속도를 급격히 높이는 동작이 자연스럽게 가능합니다. 이는 마치 하이퍼카가 도로 위에서 가속 페달을 밟는 순간 쏟아내는 폭발적인 힘과도 비슷한 느낌을 줍니다. 무장 성능도 인상적입니다. 최신형 미사일 시스템과 레이저 유도 폭탄, 그리고 근거리 방어를 위한 자동화된 포 시스템까지 갖추고 있어 다목적 전투기로서의 가치를 충분히 보여줍니다. 단순히 공중전뿐 아니라 지상 공격, 정찰 임무까지 소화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플랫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부분인데요. 전투기라고 해서 단순히 군사용 장비들만 나열된 것은 아닙니다. KF-55B 조종석은 그야말로 최첨단 하이테크의 결정체입니다. HUD, Head-Up Display는 full color 3D 홀로그램으로 구현되어 있어 조종사가 고개를 돌리지 않고도 주요 정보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계기판은 전부 디지털로 구성되어 있으며 터치스크린 방식으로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합니다.
중앙에는 대형 multifunction 디스플레이가 있어 전술지도, 레이더 상황, 무장 현황 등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고, 음성 인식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어 조종사가 말로 명령을 내리면 시스템이 즉각 반응합니다. 조종석 시트 또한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시간 비행에도 피로감을 최소화하며 충격 흡수 기능을 갖춘 차세대 이젝션 시트로 조종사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보장합니다. 또한 내부는 블랙과 실버 톤의 고급스러운 마감으로 꾸며져 있어 마치 슈퍼카의 인테리어를 연상시키는 세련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이제 가격 이야기를 해보죠. 많은 분들이 이 부분을 궁금해하실 텐데요. KF-55 레드 이글의 예상 단가는 약 1억 2천만 달러에서 1억 5천만 달러 수준으로 추정됩니다. 이는 웬만한 슈퍼카 수백 대를 한 번에 구매할 수 있는 수준의 가격이죠. 하지만 단순히 비싼 전투기라고만 보기는 어렵습니다. 이 안에는 최신 기술과 수년간의 연구개발, 그리고 전투기라는 특수 장르에서 요구되는 완벽한 안전성과 신뢰성이 모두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KF-55는 단순히 한 나라의 전투기를 넘어 동맹국과의 협력, 방위산업의 미래, 그리고 국가의 전략적 자산으로서 중요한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2025 킬로패럿-55 레드 이글은 단순한 비행체가 아니라 하나의 예술 작품이자 기술의 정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흰색 바디가 보여주는 세련된 외관, 폭발적인 가속과 스텔스 성능을 자랑하는 강력한 퍼포먼스, 미래형 조종석이 선사하는 하이테크 경험, 그리고 어마어마한 가격까지. 그야말로 완벽한 종합 선물 세트 같은 기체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전투기 팬이라면 KF-55 레드 이글은 절대 놓쳐서는 안 될 모델일 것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KF-55 레드 이글을 자동차 리뷰 스타일로 자세히 살펴보았는데요. 혹시 여러분은 이 전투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외관의 세련됨이 더 마음에 드셨는지, 아니면 압도적인 성능이 더 눈길을 끌었는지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놀라운 차세대 전투기와 미래형 기체들을 소개해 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